네.
<laughs> 이뻐요?
이뻐요, 버둥거리 씨.
<laughs> 이거 아무도 안 신던데.
오, 산타페. 이거 되게
<laughs> 뛰어야 될 것 같은데?
야, 근데 우리 안쪽으로 걸어야 되네.
그니까. 왼쪽으로? 너만 믿고 갈게. <laughs> 큰일 났어요. 너무 멀어요.
한강 걷는 거 같은데?
어?
한강?
한강보다 더 길지. 한강 한 4배 되는 것 같은데.
조용하니 좋다.
그래.
그냐고.
없어.
여기 자전거는 괜찮은데 걸어다니기가 비추해요.
<laughs>
친구들도 나랑 비슷한가 봐. 펠리색이 달라.
아, 근데 급이 달라. 펠리가 훨씬 커.
너무 안 해도 괜찮은 거 같은데.
주차 여기다 할걸.
맛있어?
김치가 둘 다 맛있다. 무도 맛있고 고추도 맛있어.
이거 살쪘냐 여기?
응, 나 살 존나 쪘지.
너 살쪘어?
이쁘게 좀 잘라봐.
그러니까 존나 달라. 이쁘게 싶어.
그러니까.
아, 숙소가 3시면 좋은데 4시네.
그러게.
전화해서 얼리 체크인 되냐 물어봐. 안 되겠지.
아, 안 될 것 같아.
있네. 어? 숙소가 저긴데?
다 카페야.
그러네. 그럼 크다.
경남에서 왔는데 바다 좋네요 여기.
오. 오.
여기서 사진 찍어.
어우 추워.
절인가?
저희도 갔다 가자.
절 같은
그래, 저기도 가자. 저기까지 저 마지막 코스.
그래?
딱 하고 딱 돌아가면 시간 딱.
오케이.
걸.
아니, 저기서 왕까베기 먹고.
출발이 걸. 까비 하나 먹어줘야 되는데.
올라가서. 올라가는 게 view가 더 이쁠 것 같아.
무서워. 무서워.
어.
잘 왔지? 이쪽으로 잘 왔어, 못 왔어?
아니? 처음부터 왔었어야 돼.
<laughs> 아, 걔 차를 갖다 대고.
어.
아, 야, 물 근데 물 상당히 맑은데?
어, 물 말고. 그렇죠?
안쪽이 들어.
응?
조개가 느끼한 물.
어.
상하로 가.
얘 나고 싶다고.
516개 나왔대.
지금
이것도 맛있어 보여.
아, 이렇게
저거 타고 나가.
아.
러시아 프리스타일 내가 찍어서 보내줘야겠다.
빨리 들어가 사.
세 개.
하나?
나한테?
아, 나한테.
뭐 살 거 있어?
나 구경 좀 할게.
이거 소원도면 내가 사줄게.
싫은데? 내 돈 줘야 되는데? 아, 이거 귀엽다 이거.
어.
저러면 하나씩 사야 되는데.
그니까.
저러면 하나씩 하고 가는 게 인지상정이야.
어. 근데 비싸긴 하다. 38,000원인데?
얼마? 3만 원?
38,000원. 뭐라고 쓰게?
가족 그런 거 써야지 않을까?
가죠? 어, 잘 안 써져.
응, 이 종이가 잘 안 써져.
우리 가족. 내 이름 써야지. 달았는데 날라갔대.
다 붙여 세 개. 뭔가요?
이거 하나만 찍을게요.
이거 어떤 조카가 써준 거예요?
<laughs> 어, 좋네. 여기서 108배 하나 보다.
응. 청포도 뭐야 저거?
오, 여기 더 멋있는 거 있는데?
오. 와, 여기도 있네? 없잖아. 아, 저랑에 해놨네, 그치?
그니까. 너 저래.
넣고 신발 벗고 넣고 한번 해.
얘는 저기서 돈 꺼내서 다시 한다.
무슨 소원 비웠어?
우리 가족 건강하고 나 부자 되게 해달라고 했어요.
아, 여기네.
부자 돼야 돼요. 20억. 현금으로
여기 있는 물자남에 있는 거 다 가져오면 20억 돼.
안 돼.
여기가 되게 멋있네.
응. 벌써 10,000원이야.
나중에 여행 가서 돈 주고.
아,
와, 설탕 좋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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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이거 나와줘야 되지.
맛있다.
맛있어?
수제 나온가? 오, 따뜻하네?
맛있어?
됐어? 아, 원두가 해야 돼.
일단 물 빠지는 시간 들어오는 시간.
그치, 저거 하다가 그거 한 사람 많잖아.
와.
와, 저기 나가도 돼?
여기서 그거 조업하는 데인가 봐.
아닌데?
어디서 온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네.
아무도 안 걸어 다니죠.
아니요, 이거 많이 걸어. 이거 많이 걷죠?
그래도 오늘은 좀 난 거예요. 날씨 추울 때 그러면 얼어 죽어 여기.
날씨가?
<laughs> 맞아, 여기 얼어 죽는데 여기.
아, 또. 구독.
여기요.
커피 사기당했어요. 커피 다 조금 꼬매요.
왜요? <laughs>
근데 이런 거잖아.
이거 썰려 있는 게 나아.
썰려있는 게 편해.
어?
떨려놓은 거 사. 왜? 이거? 맛있어?
아니, 썰려 있잖아, 이것도.
아,
그 옆에도 있는데?
비싸다, 만.
아, 야, 이거 사, 이거. 이거 사.
왜?
아니, 뭐 받침대가 없네? 이거 받쳐놓고 지금 옮기려고 그랬는데.
아, 저 뭐 있는 거 아니야, 뒤에?
응?
어?
어?
눌러. 안 되네. <laughs> <laughs> 냄새 좋다.
이건 뭐야? 어. 약간 눈 자고.
<laughs>
오. 깨끗해?
어.
들어오세요. 여기 문 받침이 없어요.
오, 냄새.
냄새 되게 좋아.
오, 스멜. 야, 좋다.
그니까.
오, 존나 좋은데? 오!
오.
어디? 오! 어? 뭐, 물 있는 거야?
야, 물 되게 낮네. <laughs> 씨, 이거 어떡해.
저 물 데펴져 있는 거야.
이만큼인데, 이만큼?
오, 근데 물 되게 깔끔하다, 근데.
그니까.
야, 물 좋아.
근데 우리 수도 어떡하지? 아, 여기 있네.
예.
따뜻해.
오, 따뜻해, 따뜻해, 따뜻해.
따뜻해?
헉, 괜찮다. 아, 난 이게 물
오.
어, 어.
이만큼인 줄 알았어. 열받아.
<laughs>
야, 괜찮은데? 야, 바로 화장실인데?
괜찮은데?
그니까.
어디? 어디?
여기. 좋다, 여기. 야, 들어가. 깔끔.
<laughs> 여긴 뭐야, 그럼?
어, 좋다. 야, 되게.
어.
아, 이거 다 똑같이 맞춰 입고 먹자. 이거 입고 먹으면 되지 뭐.
네.
그래? 어, 좋다.
빨리 지금 넣어. 빨리 모터 물에 들어가게.
알았어. 알았어.
아우, 좋다. 야, 진짜 좋다, 그치?
음. 따뜻해요?
어.
막 그런 장난치는데 그 누나에게.
아, 물 너무 따뜻하다. 난 집에서도 가끔 하는데. 육조도.
어, 조심해.
야, 이거 내 딱지 아직 안 된 거지?
아이고.
저거 테이블 녹을 것 같은데?
태 뭔데?
아, 저거 괜찮은 건가?
좀 해주세요.
야, 이거 이거 파도 한번 닦아야 되는데.
마늘 파스타하고 뭐 해드릴까요?
음. 마늘 파스타하고 까르보나라.
네.
까르보나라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지금 38년 살면서 주방 처음 들어왔어요.
<laughs>
우리 와이프가 보면 놀랄 거예요.
난 내가 밥 다 하는데.
햇반 돌린다며. <laughs> 밥만 한다며 진짜.
도라이네.
근데 칼 무서워서 너무 멀리 잡았나?
야, 스타일러 그거 좋더라. 냄새 빠지는 거. 그렇지. 성민이가 쏜다. 드세요. 고기 맛있게 드세요.
빨리 나오세요.
고기 맛있게 드세요.
야, 저 불이 좀 이상하다 근데.
뭘 좋아해? 어두워. 아, 건강이 최고다.
건강합시다. 화이팅.
건강하고 돈 많이 벌고 화이팅!
화이팅.
돈이 중요하다. 돈.
아, 마늘, 우와!
왜?
마늘 별로 안 매운데?
하나 걸렸어. 어. 눈물 나. 저 찍고 있는 거예요?
예.
마늘이 너무 매워요.
<laughs> 갑자기?
매워. 빨리 고기로 융화시키고 싶은데 고기가 없어요.
아, 빨리 구우라고. 후임이 됐으면 구워야지.
고기 사왔더니 욕하네.
아, 고기를 찬조해준 대전 키다리 아저씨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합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고기 잘 먹겠습니다.
근데 저는 돼지고기 더 좋아해요.
<laughs> 삼겹살 샀어요. <laughs> 키다리 아저씨, 코다리 아저씨.
작년에 180이었는데 올해 190이에요?
<laughs> 1년에 키가 10cm씩 크네.
내년에 2m.
야, 우리 딸 진짜 딸 존나 딸 벌써 1m야.
응?
1리터?
1m 1m.
어제 오늘 못 먹어서 섭섭했어요.
잠깐만, 구도를 다시 잡아보자.
잘 잤어, 돼지?
응. 나도 오랜만에 푹 잤어요.
푹 잤어요? 너무 푹 자가지고 반지가 손에 안 들어가?
네. 어제 놀러서 한 약 10시간 정도 잔 안정훈 씨.
<laughs>
놀러 왜 온 거예요?
아.
오.
어제 기억이 잘.
지금 바글바글 끓으면은 당면 익으면은 먼저 드시고요.
네네. 네네.
우동은 간이 배면 드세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따뜻한 거랑 있습니다.
그럼 시그니처가 제일 많이 먹는 드시는 게 크림이에요?
네, 제일 많이 드시러 일부러 많이 오세요.
나는 크림 먹을래.
크림, 아이스만 있어요?
나도 크림.
네네.
네, 아이스 크림 2개.
크림 두 잔이랑 너는 진저레몬?
나 진저 레몬.
따뜻한 거 드려요.
따뜻한 걸로 주세요.
따뜻한 거 생강인 거 아시죠?
네네네네.
오케이. 네네.
여행 어땠어?
이거는 너무 좋았어요. 온천에서 그 블루라벨 조니워커 블루라벨 한 잔 했던 게 제일 제일 좋았어요.
음.
조금 아쉬웠던 거는 다 먹고 과자 같은 건 좀 필요한데 어떤 친구가 과자 안 산다 그래가지고 과자가 없어가지고
아, 근데 어, 음,
나 좀 아쉬웠던 게 난 한 가지 있어.
좀 아쉬웠어.
여기서 오늘 이번 여행 한 가지 있는데 그거는 안쪽이 9시부터 들어가서 비비 자고
알겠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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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맞아요, 맞아요.
1시에 일어나서 놀자고 했던 거.
음.
4시간 자고 나와서 놀자고.
원래 여행이라는 게 이렇게 오랜만에 친구들끼리 만나서 각자 살던 얘기, 친구들 얘기 해야 되는데 누가 계속 잠만 자는 바람에 별로 얘기를 못 한 것 같아요.
미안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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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너무 아쉬워요.
<laughs>
약간 그거였어. 대만 2탄.
네. 그래서 다음
대만 때 이 새끼 계속 잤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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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행이 종훈이가 이틀 전부터 푹 자고 왔으면 좋겠어요.
<laughs>